맞아요 이거?
네?
맞아요 이거?
그거
아, 목 아픈데 일로 좀.
아, 네.
<laughs> 아, 목 아파가지고.
혹시 서브 루틴 있으신가요?
그 휘슬 불면 공 4번 튀기고 그러고 공 한번 돌리고 탁 던지는.
손 닦는 것도 막 약간 계속 똑같은 부분 닦으시던데 그것도 의도하신 거예요?
아, 그건 루틴까지는 아니고 그냥 손 땀 나면 이렇게 말리려고 이렇게 어깨에 제일 유니폼이 안 젖어 있어가지고 어깨에 닦고 그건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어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오늘 3개 남으셨는데 혹시 만약에 세 번째 서브 성공하시면 이거 현대 세레머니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팬들이 엄청 기다리더라고요.
아, 네, 기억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요?
그냥 혼자. 네. 저희 서브 루틴인데요? 네, 그거 입에 넣으면 어떡해. 저희가 지금 2라운드까지 팀 서브 1위이신 거 아시나요?
네.
진영 선수의 서브 루틴을 알려주세요.
심호흡을 크게 두 번 하고요. 그리고 응원 구호 두 번 딱 듣고 스텝을 밟습니다.
그 공 눈 한번 감고 치시던데?
눈을 감는다고요?
네, 서브 딱 치기 전에 아니요.
공중에서요?
<laughs> 딱 치기 전에 그 공 던지기 전에
아, 그거는 이제 <laughs> 범실하지 말자.
하시는 그렇구나.
네.
루틴이잖아, 루틴. 시합 전에.
이게, 아, 진짜요?
어, 어.
루틴이에요?
건들지 마.
처음 보는 루틴인데요?
오늘부터 생겼어요.
아, 그래요? 마침 오늘 콘텐츠가 서브 루틴을 알아보는 콘텐츠여가지고.
마치
서브 루틴이요?
네.
일단 공을 받고 두 번에서 세 번은 튀깁니다. 손바닥으로 네, 한 번씩 네, 튀겨보고 어딜 때릴지 이제 한번 상대를 한번 체크한 후에 네, 그리고 서브를 때립니다. 왜 웃으시죠?
너무
네, 진지충이라서.
그래요? 우리 팀에서 제일 받기 어려운 서브를 구사하는 선수 한 명을 뽑아주자면?
우리 팀에서요? 저는 네, 성민이 형을 추천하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추천하신 문성민 선수의 루틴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 네. 아, 루틴 인터뷰 안 하는 루틴이에요.
언제부터 시작한 루틴?
아, 오늘부터.
원래 하시던 루틴.
서브 루틴이요.
서브 안 친 지 오래돼서 잘 모르겠는데.
멋있는 거 서브 루틴.
하시잖아요.
아니, 안 친 지 오래돼서 잘 모르겠는데.
전에를 약간 회상하면서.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항상 이렇게 어깨를 탁 이래가지고.
맞아.
어떤 그런 루틴이 있잖아요.
네.
왜 그런 겁니까?
제가 편안하게 서브 때릴 수 있도록 저만의 그런 팔을 걷는 게 이제 습관이 돼버려서 배구 팬들이 아무래도 저희를 보러 오시는 거니까 또 하나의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거 배워야 돼.
저요?
네.
뭐 별로 없는데요.
서브 루틴 없으시다고요?
그냥 어디 때릴지 정하고 어디 때려야 좀 더 효과적일지 생각해서 그쪽으로 넣는 편이에요.
발 닦으시는 거는 루틴?
어? 그러네. 아, 그건 그냥 습관 같은데?
근데 그게 약간 루틴 아니에요?
습관이 네, 그게 제 루틴인 것 같아요.
发球的时候有什么节奏？
我觉得主要是抛球吧，把球抛好，然后加速。然后我最近是也有比较多的失误，然后就是一些抛球没有抛好。
공을 잘 올려가지고 속도를 내서.
아니, 서브 치기 전에 자기
뭔가 이게 있잖아요, 행동.
아, 나发球之前有自己做的。
就是这是找这种发球的节奏，就是转一下球，然后呢，让这个身体更稳定一点，然后呢再去做发球。
그건 루틴이 아니잖아.
노잼
어?
루틴 모르나?
그만. 진짜예요.
약간
서브 루틴 어떻게 되시나요?
제 루틴은 나갈 때 공 3번 튀기고 손에서 좀 갖고 논 다음에 때립니다. 얍.
가끔 멋있는 표정 할 때 있어요.
벌레 있어서 그래요.
아, 맞아, 벌레 치우려고 먼지.
오늘 서브에이스 하시면 이거 현대 세레머니 해주실 수 있어요?
네. 하라고요?
네.
아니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제 루틴 있어가지고. 세레머니도 제 루틴 있어요.
뭐 있어요? 그럼 뭐 하세요?
오늘 세레머니 보여드릴게요.
근데 루틴은 계속인데 오늘 처음 추가되는 루틴이에요?
오늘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파이팅.
제 서브 루틴이요? 딱히 없는데? 그냥 공 받고 나가서
그러고
이렇게 공 탁탁 두 번 치고 돌리고 바로 한번 찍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뭐 비시즌 때 훈련하다 보면은 뭐 하나가 뭐 추가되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이 지금 루틴들은
오늘 블로킹이 머리 사이로 빠진다. 그러면 다음 경기부터 이 루틴을 만들기로 했어요.
동의하시나요?
대답해. 대답해.
머리 사이 수비해야지. 박경민 어디 가니?
손 빼서 득점 가져왔는데 네, 어떤 생각으로 손 빼셨어요?
아, 네네. 일단은 계속 저희가 손인치 선수 분석한 코스를 계속 막았는데 그거랑 좀 상반되게 계속 약간 터치아웃 노리고 때리는 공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손에 맞는 것도 뭔가 아웃 궤적인 것 같아가지고 본능적으로 뺀 것 같습니다. 또 당하기 싫어가지고 <laughs> 네, 그런 것 같습니다. 항상 보면서 계속 이렇게 조언도 해주시는데 항상 그런 중요한 순간에 객관적으로 가장 확률 높은 쪽으로 선택을 하라고 하셨고요. 그래서 그 상황에서는 뭐 제 판단에는 태준이한테 주는 게 객관적으로 가장 확률 높다고 생각했습니다.
올라갑니다. 앞에 세 명의 블로커 다시 됩니다. 왼쪽에 차지환 또 막힙니다. 지환, 이민규 블로킹! 아, 제대로 읽었어요. 네. 정태준. 예.
아니, 잘했는데. 왜 잘했는데 죽은 척해요? 잘했잖아.
오늘 뭐 득점은 막 그렇게 없었어도 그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팀에 마이너스 되진 않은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오늘
자, 받기만 한다면 이민규가 만들어갈 수 있는데 받기가 어렵습니다. 네. 이시우의 서브 득점.
세레머니 한다고 다른 거.
했잖아요.
뭐였어요? 아, 그거 한 거였어요? 아니면?
그때그때 즉흥적입니다, 저희.
아, <laughs> 그 루틴이 아니잖아요.
그게 루틴이에요. 맨날 하던 거 하지 않기.
어떠셨어요, 오늘 경기?
오늘 경기 듀스 가서 다들 힘들었을 텐데 마지막에 좀 잘 차고 올라가서 좋은 결과 가져온 것 같습니다. 선수들이 열심히 잘했죠.
한마디?
한마디.
하고 싶은 말? <laughs> 오케이 선수세요?
오케이로 갈 거예요.
아, 오케이 하실 거예요? <laughs> 안 되는데.
잘해주세요.
하시잖아요. 아세요? 군고구마 서브라고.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는지?
군고구마 서브?
네,
호박고구마예요? 밤고구마예요?
뭐 좋아하세요?
저 호박고구마요.
호박고구마 서브?
호박고구마요? 형이 자신 호박고구마 서브는 좀 그런데.
고구마 서브는 괜찮아요?
고구마 서브요? 그것도 호빵은.
호빵 서브? 오케이. 다음에 자막을 그렇게 달겠습니다.
바로.